그만큼 이제 힘들다는 거예요. 반죽 보시면 이게 이제 칠십이 시간 정도 됐을 때 애기 피부처럼 매끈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풍선면인데 옛날에는 전병으로 만들어서 먹거든요. 전병을 만들어 먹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염병 코로나 때문에 만들어 드시진 않고 얼마나 반죽이 이제 쫄깃쫄깃한지 요거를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가자. 그만큼 이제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집에.
왜 안 터져? 왜 안 터지지?
오, 터졌다.
왜 이렇게 많아요?
니 그 정도, 그 정도 하면
아니, 이거 너무 많은데?
한번 뽑아봐라.
그렇죠?
넌 소리가 찰지다. 이거는 칼로 깎아서 만드는 도삭면이에요.
요거는 한 칼이고 제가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쌍칼이거든요. 요걸로 밀면은 면이 두 개씩 나가요.
아, 나 이제 못 살아. 생겨가지고.
찬물 한번 빨고 하고.